Cairo로 가는 소감이 어떠신지? 그냥 깜깜합니다.
Slim, man. Yeah. I'm at a rare tier. Tell them all just stand down to the cup goal and the stands clear.
시작!
I've been out running top.
일곱 시간째 대기 중.
이제 창문 고장나서 안 올라간다.
진짜 여기 운전 못하면 그냥 죽겠다.
야, 아까 맞나? 핸드폰만 가지고 왔더라. 이 아저씨 거의 칠 번 하는다 그래. 이게 다 말단이네. 말단이제. 맞아, 이제.
화내지 말자.
화내지 말자.
웃으러 가면 이.
아니, 그냥 먹어.
야, 이거 맞나?
꼭대기층. 드디어 피라미드를 가는 날입니다. 열어라. Good morning. 아, 콜라이네. 아우, 시원해.
그거 주문했나? 가서 주문하고 왔나? 어? 주문하고 오라고.
중고물은 안 하셨는데 할 생각이 없으신데. 아, 진짜 좋다. 드론 아니가? 아, 산.
안녕하세요. السلام عليكم.
어.
Korea number one.
Thank you.
Look. Here, you're okay.
이렇게 이렇게.
아니, 여기서 이렇게 찍으라고.
Sister, sister, Korea.
아.
에?
어? 아.
옵사 money كوريا خمسة حميدة. 옵사 money.
감사합니다.
옵사 money. 하나, 둘, 셋. 뽀뽀, 뽀뽀.
뽀뽀 뽀뽀.
요렇게.
Ah, sì, è vero, l'ho vista fare.
Korea number one.
Korea number one. 배너라.
Spinge in mezzo. Ma perché così? Ah, perché stanno con la
Così la piramide, due piramidi.
No, questa è troppo carina, la dobbiamo fare.
Ita- Italia una.
Aspetta un attimo, scusaci.
Bacio, bacio le sfinge.
Sì, sì, facciamogliela fare anche con noi.
شكرا.
왜 대스핑크스라고 해요? 왜요? 제일 커서. 어렵지 않아.
음.
스핑크스 길이 칠십사 미터. 근데 스핑크스 높이 이십사 미터.
와.
왜 옛날 이집트 사람들이 스핑크스를 만들었을 때 숫사자 말고 암사자 몸 선택했었어요? 왜요? 여러분, 숫사자 아무것도 안 하지만 암사자 사냥해서 옛날 이집트 사람들이 암사자 몸 선택했었어요.
아.
사, 네, 스핑크스 머리 어떤 머리예요?
와. 사람.
맞아요. 왜요?
아.
지혜. 그래서 여기에 있는 스핑크스 주인이 사람 머리처럼 지혜 있고 똑똑 하지만 암사자 몸이처럼 사냥 힘있어요.
어.
스핑크스 소염 하고 이마 가운데 있는 코브라 뱀이 요즘 영국 박물관에 있어요. 영국. 네, 왜요?
아.
맞습니다. 이백이 년 전에 영국 해군이 우리나라 있을 때 가지고 갔어요. 오늘까지 못 받았어요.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네, 만세. 하나, 둘, 셋. 네, 오케이. 다음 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 다리 펴. 맞습니다. 오른손 뒤로.
오른손 뒤로.
오른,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까지 원래 신전 대리석 하고 화감 아직 안 나왔어요. 사천사백오십 년 전부터 오늘까지.
어, 아버님 맞습니다. 아버님 잘했습니다. 어디 어디? 네, 오케이.
저기도.
여기 여기 다섯, 여기 네, 다섯. 여기 있습니다.
아홉,
아홉, 열, 열.
열.
또 아버님, 어, 아버님 최고. 네, 열, 네, 열세. 여기 아버님 맞아요. 열아홉, 스물. 어, 생각보다 오늘 팀 너무 똑똑해요.
아빠 예상해볼게.
네, 하나, 둘, 셋.
어물어물하고 있다.
하나, 둘, 셋.
어물어물. 동영상 찍어야 되네요. 네, 그러니까 어물어물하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네, 하나, 둘. 네, 아버님 왼손으로 스핑크스 목 잡으세요.
아, 목 잡는.
네, 오른손 주먹 이렇게, 오른손 이렇게 주먹 좀 앞으로.
주먹, 오른쪽 주먹, 어.
오케이. 네, 좀 뒤로, 주먹 좀 뒤로.
작은 스핑크스 보고. 그러니까 옷이 예쁘네. 예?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네, 또, 또 앞으로, 또 앞으로, 앞으로, 앞, 앞, 앞.
앞으로 내라고,
봐봐, 봐봐.
쭉 내밀어.
내밀어라고, 앞으로.
이렇게.
아니, 이래, 이래, 이래가.
앞이 어, 어린이집 안 다녔어요?
<laughs>
봐봐, 나를 잘 보세요.
제대로 이해력이 떨어지는 우리 집.
아, 니도 잘 봐.
좋아.
팔 그거 다 포즈다.
어, 좋아요. 왼쪽. 왼쪽, 아니, 왼쪽, 왼쪽. 오케이. 네, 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맞아요.
눈 꺼라. 눈, 눈 떠라.
하나, 둘, 딱 맞아요.
뽀뽀할 때 뭐 눈 감고 자는데 원래.
오케이, 물 뽀뽀 사실. 이렇게, 오른손 이렇게. 나를.
모양이 살만 조금 더 빠지면 좋겠다.
아니, 발, 반대.
욕심쟁이야.
하나, 둘, 셋.
사진에 미쳐가지고. 막, 일어나. 여기 다 나온다. 이렇게.
네, 위에, 위에, 위에. 어, 좋아. 어, 좋아. 아빠 다리 앉으세요. 아주 좋아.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섯. 좋아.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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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봐봐, 이렇게. 왼손이, 오른손이 이렇게. 잘했어요. 좋아, 잘했어요. 하나. 아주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최고. 다음 분.
이렇게. 엄마 말 올라갔대.
네, 아버님. 이렇게. 아니, 아버님, 이렇게. 왼손 보세요.
일직선으로.
뒤로, 어, 밀어.
손가락 앞으로, 손가락 앞으로. 손가락, 둘 다 오른손도. 오른손도. 하나, 둘, 셋.
아니, 손바닥을 좀 이렇게, 그, 세워라, 아빠.
네, 손가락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손가락 앞으로.
약간 수그리에요. 손가락 수그리래요. 예.
오케이. 하나, 둘.
는 자는데 아빠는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나, 둘, 셋.
비키, 비키, 이동 하지 마! 좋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셨어, 뭐네, 울고 있어. 하나, 둘, 셋. 최고, 오케이. 잘 들어가세요, 잘 들어가세요. 가자, 여러분, 가자.
이 염소 치즈빵 진짜 맛돌이. 염소 치즈빵. 이게 바, 이게 케밥. 응. 애플망고 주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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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가지고.
아, 가죽으로 옷을 돼 입었다 이 말이네. 예, 예, 예.
네, 우리, 네, 우리나라에 호랑이 없는데 옛날 이집트 사람들이 어디에서 호랑이 수입하고 맞아요. 아프리카에서 나일강 대로 가지고 왔어요. 네, 수입해서 너무 너무 맞아요.
비싸.
그래서 부자들밖에 못 샀어요. 오케이? 왜, 왜? 내 사람 그림 만들었을 때 예뻐, 사실로 말고 예쁘게 만들었어요. 왜요? 완성할 때 예쁘게 필요해서 예쁘게 만들었어요. 오케이? 특히 특히 높은 사람. 특히 높은 사람. 왕 받았어요. 호왕국, 호왕국 때 옛날 이집트 사람.
아, 그래, 이렇게 돼 있다더라. 그 피라미드도. 그래서 힘든 거 같더라. 너무 좋아.
선글라스 다 때려.
저희 코코아. 저희는 이제 시화로 떠나고 있습니다. 여덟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너의 트릭 다 이겨버려 버려 멈췄을까 끝나버려 game over.
기회 한번 헛당하면 끝이야.
멈춘 줄 몰라 나.
ماشي ماشي. عموما هو كده كده ايه، هو كده كده ال سبعين كيلو يعني مش هيكمل نص ساعة، فاهم؟ وكمان النص الأخير من الطريق حلو، يعني آخر ستين كيلو.
밤까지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
فلا ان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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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بشغلك انت معاهم، لو لقيتهم مثلا هيجوا متضايقين كمل على طول، مش متضايق مش متضايقين مش متضايقين، وهاتها معاه بالطريقة كده، أقول له يا حاج اخد بس نهائي. فاكر لما كنا قاعدين نخسر كنا بنخسر لما جينا قعدنا على القهوة عند قصاد المغسلة، ولما وريتك الحجوزات اللي كانت معايا من يوم الحجز بتاع يوم ستة وعشرين، لقيتهم المفروض ان هو كان الساعة
잡지 않아 절대 저 위로 위로 올라가.
너무 뻔한 move 끝없이 달려가는 stage.
더 빠르게 달려 나 한 방에만 뒤집어 shot.
얼음 땡 하면 땡땡 다시 the attack. 긴장해 freeze. 모든 게 정리돼 victory is mine. Catch it catch it catch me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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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얼음 땡 내가 주인공 bang 모든 시선 다 내게 집중해.